유형 9번, 유형 8번 두 근이 주어질 때, 두 근이 주어질 때 2차 방정식 가봅시다. 바로 문제 보면서 짜잔. 바로 해볼게. 두 근이 이렇게 주어졌어요. 주어지면 엄청 쉽다 그랬어. 이렇게 가로를 두 개 만들어. 이렇게 선생님처럼 빵빵 빵빵 만들고 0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거만큼 쉬운 게 없어요. 그리고 앞에 자리에다가 x, x만 해주시면 된다. 너무 쉽지? 두 번째, 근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부호 반대로 써주기만 하면 돼. 플러스 2분의 1. 됐어요? 얘도 부호 반대로 플러스 3일 거니까 너 마이너스 3 이렇게 써주면 되고, 마지막 하나만 보시면 돼. 확인. 하나만 확인하자. 뭐? 2차항 계수에다 네모 칠게. 이게 2래 2. 이놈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오, 되었나? 자, 그럼 전개합시다. 전개할게요. 잘 보세요. 전개하는 것도 분수니까 귀찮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2를 요 덩어리에만 넣게 이렇게 빠방 집어넣어. 간단히 지금 요러면. 그럼 요거 집어넣었으니까 첫 번째 괄호 보세요. 너 2x 약분되면 1 요렇게 집어넣고 너는 그냥 그대로 써주기면 된다. x-3은 0. 됐나 이렇게? 자, 그래 놓고 이걸 전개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전개 2x제곱, 두 번째 요렇게 하시면 마이너스 6x, 요렇게 하시면 플러스 x, 그 다음 마이너스 3은 0. 정리 마지막까지 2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은 0. 비교! A자리. A자리가 여기에 어머 마이너스 5네. 따라서 이게 A. B자리. B자리가 여기 짠! 네가 B네. 두 개를 뭐하래? A, B를. 와, A에서 B를 빼래. 따라서 마이너스 5에서 뺄 땐 항상 괄호 좀 같이 가자 이렇게. 그럼 플러스 3으로 바뀔 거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2가 돼서요. 1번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띠링 팅. 다시 두 근이 주어질 때는 이렇게 그냥 쭉쭉쭉 하시면 된다. 하나 더 하고 갈 거야. 94번 보시면 얘랑은 조금 다른 얘기지. 볼게요 한번.
이것처럼 쉬운 게 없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야기가 중근이란 말이 있단 말이야. 중근. 아, 선생님 중근 어떻게 놓나요? 봐. 중근 놓을게. 짠! X 놓고 근이 2분의 1일 거니까 부호 반대로 마이너스 2분의 1 쓰고 바깥에 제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는 0. 그리고 아까 확인하라는 거 한 개 있었는데, 그지? 뭐 확인해야 돼? 여기 이차항 계수 앞에 있는 놈. 어? 네가 8? 그럼 네가 8. 됐지? 전개 때리자. 자, 전개할 때 이거 그냥 이렇게 8 이렇게 집어넣으면 안 돼요. 밖에 누가 있어서? 제곱이 있어가지고 그냥 빵 집어넣으면 안 돼. 알겠지? 그럼 요건 좀 대기. 그럼 너는 봐. 전개하면 안에 거부터 x제곱 마이너스 2ab일 거니까 여기 계산하면 그냥 2, 그 다음 2분의 1일 거니까 약분할게요. 그럼 얼마가 돼요? 그냥 x 되는 거고요. 알겠죠? x. 그 다음 너 전개하시면 플러스 4분의 1 되는 거야. 4분의 1. 자, 요렇게 제곱은 0일 거고 0, 이게 뭐야, 제곱이란. 이렇게 푼 게 이렇게 0일 거고 앞에 8이 있어요. 요거. 이제 이거 들어가시면 돼요. 되네요. 가자. 그럼 너는 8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약분하시면 2는 0 돼서 비교 가능. 8, 8 끝났고 여기 봐. 2a야 여기가. 근데 여기 마이너스 8이란 말이야. 어? 쌤 그럼 2a가 마이너스 8이네요. 그럼 a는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그죠? 두 번째, b가 2래요. 아, 쌤 b가 2라는데요. 그쵸? 2. 두 개를 더하래. A와 b를 꿍 더해주시면 마사에다 2를 더할 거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리고 이따가 6시 반, 오늘 6시 반에 끝나면 오늘 확인학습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집에 가서 숙제 바로 해오시면 됩니다. 남아서 문제 푸는 거 없어요. 네, 일단 바로 가시면 됩니다. 남아서 공부하실 분은 남아서 하셔도 되고, 알겠죠? 선에 남을 거잖아. 아, 진짜? 선에 눈도 안 마주치면서 내가 왜 남아? 자, 그리고 내가 얘기할게. 다음 주에 1단원부터 다시 할 텐데 어떻게 할 거냐면 먼저 탁 테스트 풀리고 이해됐습니까? 안 되는 거 위주로 많이 잡아줄 거란 말이야. 근데 좀 많이 차이 난다. 여기 반에서 좀 이렇게 평균적으로 좀 많이 차이 난다 그러면 보강 좀 많이 시킬 거예요. 보강. 알겠죠? 남아서 공부 좀 시킬 거니까 그렇게 해서 성적이 90점 넘게 만들어 놔야 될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성적이 얘가 자기가 70점대였대. 그럼 뭐 70점에서 90점 되려면 뭔가 부단한 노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잘 봐. 작년에 공부했던 패턴 그대로 하면 그냥 그 정도 점수예요. 그냥 그렇게 나올 거라고. 근데 누구에 의해서든 자기에 의해서든 뭔가 한 번은 바꿔야지. 자기가 실패한 방법대로 왜 자꾸 공부하냐 이거야. 내가 항상 좋아하는 말이 이건데, 여태까지 내가 전교 100등을 했어. 근데 전교 100등으로 해가지고 작년에 하던 패턴대로 그대로 해. 영어도 벼락치기, 과학도 벼락치기 하면서 계속 그래 하면 올해도 100등이지 뭐. 그 중학교에서 100등, 200등 왔다 갔다 하잖아. 예를 들어서 간지호 중학교에서 100등, 200등 왔다 갔다 하면 고등학교 가면 이게 한 250등 정도 내려가. 왜냐면 좀 한 애들 더 모일 거니까 이렇게. 마전중 애들 공부 잘하는 애들 서인천 많이 온다고 알겠지? 서인천 많이 오니까 그 다음에 공부를 좀 안 하는 애들 대부분 특성화로 많이 쫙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더 공부하는 애들만 모일 수밖에 없어. 고등학교 인문계는. 맞잖아? 특성화가 얼마나 많냐 여기 주위에. 그러니까 공부 안 하는 애들 중학교에서 이미 탁 빠져가지고 이제 공부하기 싫은 애들 쫙 빠져나갔겠고, 공부하는 애들 쫙 모였으니까 당연히 점수대는 내려갈 수밖에 없겠지. 그러니까 그거를 자꾸 선생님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자꾸 꼰대 소리 듣겠지만 나는 원래 꼰대야. 아, 맞잖아. 나이가 꼰대라고. <laughs> 그러니까 꼰대 같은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 근데 이걸 엄마 아빠가 하면 이상하게 너네 자꾸 반발심을 갖는데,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라고. 내가 해야지. 맞지? 그러니까 내가 자꾸 얘기해서 아, 저 꼰대 말 들으면 진짜 서울에 있는 대학 갈 수 있을까? 이렇게 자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반발심을 조금이라도 줄어들게 만드는 거지. 그리고 시험이 끝나면 꼰대지만 또 화끈한 꼰대라서 자, PC방 갔다 와. 노래방 갔다 와. 놀고 오라고 시킨다고. 시큰 놀아 일주일 동안 또. 그러면 이제 자, 준비했으니까 총알 또 장전해가지고 또 공부하고. 그치? 9번. 2차 방정식 활용해서 이번에 식이 주어진 경우야. 식이 주어졌을 때 어떻게 하는가? 와, 잘 봐봐. 걱정하지 말아야 될 게 중학교 1학년 때 우리 다각형에서 대각선 구하는 공식이 있었어요. 근데 그 공식을 못 외웠다고 거봐. 억울할 게 아니라 이렇게 줘요, 공식을. <laughs> 그러니까 그 공식을 지금 외울 필요가 없지. 대각선 공식, 대각선 공식 2분의 n, n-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이렇게 주는데 뭐, 그지? 아, 이게 대각선 개수 구하는 공식이래요. 됐습니까? 그런데 대각선 개수가 77개래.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거지. 아, 2분의 짠 n에 n-3을 썼더니 이 개수가 77개가 나왔더래. 됐습니까? 그럼 2가 일로 넘어가. 그럼 이게 얼마 돼요? 140, 아, 얼마 되지? 자, n 곱하기 n-3일 거고 얘 두 배 하시면 2, 7에 14, 2, 7에 14일 거니까 154 되나 이렇게? 됐나요? 따라서 154라고 써주시면 되겠네요. 가자. 그러면 전개합니다. 이렇게 전개하시면 n제곱 마이너스 3n 마이너스 154는 0 이렇게 잡아주세요.
11과 14를 곱하면 154가 나와요. 여기가 마이너스 하시면 되고 여기다 플러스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따라서 인수분해 갑니다. 짠! n 플러스 11, n 마이너스 14 이렇게 하시면 0 되고, 첫 번째에는 마이너스 11 나올 거고 두 번째에는 14가 나옵니다. 자, 이런 건 들어본 적 없잖아? 마이너스 11각형. 그치? 그러면 14각형이겠네, 정답은. 따라서 14각형이 대각선 개수가 77이니까 정답은 이렇게 14각형 하시면 된다고. 그치? 왜? 아, 그래요? 자, 그래서 식이 주어진 경우 됐고요. 여기 봐봐, 밑에 봐봐. 798, 799, 800 전부 다 식이 다 주어진 거 맞죠? 거기다 그냥 대입하시면 되는 거니까 전부 다 2차 방정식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마지막 유형 갑니다. 오늘의 10번 유형. 10번까지 한다 그랬으니까 마지막 유형하고 마칠게요. 짠. 2차 방정식의 활용. 자, 짜잔. 자, 마지막입니다. 801번. 연속하는 세 자연수. 자, 이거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렇게 쓸게. 연속하는 세 자연수. 하나가 x로 잡는다면 두 번째는 x 플러스 1, 세 번째는 x 플러스 2 이렇게 잡아줄게요. 이 연속하는 세 자연수가 요렇게 지금 가장 큰 수의 제곱이 다른 두 수의 곱이 3배보다 24만큼 작을 때 세 자연수의 합을 구해달래요. 그러면 식을 갖다가 요렇게 세울 수도 있지만 어떤 애들이 이렇게 세울 수도 있어요. 가운데를 x로 잡으면 하나는 x-1, 또 하나는 x 플러스 1. 둘 중에 선택하는 건 너네 마음입니다. 됐습니까? 세 자연수. 그러면 얘로 잡거나 얘로 잡거나. 됐지? 근데 얘로 잡으면 여기 x 플러스 2잖아. 그래서 밑으로 잡아볼게. 요걸로. 요걸 세 자연수 잡아놓은 거야. 자, 이제 갑니다. 가장 큰 수. 여기에서 가장 큰 수는 얘를 얘기하겠네. 그럼 얘를 갖다가 가장 큰 수를 제곱을 했더니 짠짠 다른 두 수의 곱, 얘와 얘 곱, x와 x-1의 곱의 3배보다 24만큼 작대. 빼기 24 이렇게. 우와! 더럽지만 식을 세웠어요. 됐습니까? 천천히. 제일 큰 수의 제곱은 다른 두 수의 곱의 3배보다 얼마가 작더라고? 24가 작더래. 알겠죠? 자, 그러면 얘를 전개해봅시다. 짜잔.
왼쪽 거 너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짠. 요거 전개할게요. x제곱 3 있을 거니까 처음 3x제곱, 요거 마이너스 x 3 있으니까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4. 됐죠? 이걸로 넘겨와서 계산합니다. 3x제곱에 x제곱 빼면 2x제곱, 3x에 넘어오면 마이너스 5x, 1 넘어올 거니까 마이너스 25는 0이라고 잡아주세요. 이렇게 마이너스 25는 0. 자, 그러면 1, 2, 1, 2, 5 합시다. 5, 5. 자, 대각선 짠, 짠. 그러면 2, 5, 10에다가 5를 여기 마이너스 5 만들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하면 될 거니까 이쪽 마이너스 이쪽 플러스로 갈게요.
왜 마이너스 5?
네?
왜 마이너스 5?
뭐라고요?
왜 마이너스 5가 5x가
여기요? 요 2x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5x. 이쪽으로 넘어온 거예요. 이쪽으로 넘어온 거예요. 이쪽으로. 다시 이쪽을 1로 이항한 거예요. 다시 봐. 3x제곱에 x제곱 빼면 2x제곱. 2x 넘어오면 마이너스 2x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5x. 얘 넘어오면 마이너스 1 될 거니까 마이너스 25. 됐죠? 오른쪽으로 이항한 거야. 자, 그러면 인수분해 끝났어요. 이쪽으로 올게요. 첫 번째 인수분해 하시면 짠! x-5, 두 번째 거 2x 플러스 5는 0 될 거고 x는 5 또는 x는 마이너스 2분의 5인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내가 원하는 x는 5가 된 거예요. 그럼 끝까지 해줘야 돼. 끝까지. 보시면 가운데를 한 거죠. 내가 지금 가운데를 5로 잡은 거야. 너를 5로 잡았으니까 너 5. 너는 5보다 하나 클 거니까 6. 5보다 하나 작을 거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4가 되는 거 맞지? 따라서 세 자연수는 4, 5, 6이 된 거예요. 근데 그걸 세 개를 다 뭐 하래? 더하래요. 세 개 다 더하래요. 그러면 4 더하기 5 더하기 6 할 거니까 정답은 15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이렇게 15 되는 거예요. 됐지요? 자, 그럼 보세요. 수요일날 남은 거 선생님이 11, 12, 13, 14, 15, 16번에 대한 유형을 할 거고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러면 다음 주부터는 선생님이 자료를 이제 만들어가지고 1단원부터 다시 돌 거예요.